그 저는 저로 하여금 그런 motivator, 동기부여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바쁜데도 그 사람을 트레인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아까 얘기했던 어, 학생들, 뭔가 나처럼 이렇게 뭔가 운동이라는 평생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힘든 나락의 시간을 나를 일으켜줄 수 있는, 내 멘탈을 두드려 패서 내 몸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나로 하여금 매일매일 스트레스와 한테 스트레스에 조져지지만 그 스-, 감성 운동을 통해서 더 나은 사람과 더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줄 수 있게 해주는 그 운동을 배우고 싶은 애들은 제가 시간을 내요. 또 하나, 우울증에 걸린 사람, 동기부여가 필요한 거야. 저 동기부여하는 사람인 거 아시죠? 내가 단순히 무슨 나 뭐 방송 나갔다 와서 뭐 내가 무슨 뭐 어? 속은 하나도 비어있으면서 겉으로 난 동기부여하겠습니다. 뭐 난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나 그, 그, 그딴 식으로 살지 않아요. 저는. 어, 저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고 누구보다도 그 진정성 있게 그 누군가를 도와주려는 그런 그 그런 그 뭐라 뭐라 그래 desire, 그런 마음이 강해요. 어, 그래서 내가 돈을 못 벌지언정 나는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뭔가의 그, 그, 제, 내, 그, that's part of my nature. 나의 그냥 그런 성향이에요. 내가 갖고 태어난 기질이야, 그런 게. 어, 그런, 에, 그걸 또 어떻게 보면 에너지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치지 않는 에너지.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에너지가 막 발산하는 거지. 옛날에 영자가 저한테 그랬어요. 와, 이 오빠는 그냥 피곤해 죽겠어 막 이러면서도 누군가한테 막 뭔가를 가르쳐 주거나 막 누군가를 리드를 할 때는 에너지가 막 발산한다는 거야. 그래서 영자가 그러더라고. 오빠는 자, 그거 진짜 확실히 남한테 그런 영향을 주고 사는 그런 기질을 갖고 태어났다. 나한테 그러더라고. 근데 스스로 그걸 알아요. 나는 막, 막, 막 열정이 막, 막 불타올라. 누군가를 뭔가를 리드를 하고 영향, 영향을 미쳐서 그 사람을 뭔가 하게 만드는, 어, 그래서 변호사도 괜찮은 직업이에요, 저한테. 내 옛날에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었어. 커리어 하는 사람이 난 목사도 그러는데, 목사. 뭔가 그런 에너지를 쏟는. 그래서 동기부여를 부탁해서 제가 사연을 받고 그 사람들한테 제 경험을 얘기해주고, 물론 내가 볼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말밖에 못하지만 그래도 나는 정말 내 진정성을 가지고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실제로도 제가 어, 그때 당시에 최선을 다해서 어, 진정성 있게 말씀을 드렸고, 단순히 영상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동기부여를 해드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너무 내가 봤을 때는 bright kid, young and very healthy looking, 그렇지만 마음속이 다 조져져 있는 거야. 마음속에 병이 있대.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힘들고 밥도 안 먹고 그냥 그런 딱 했을 때는 나는 감성운동으로 딱 도배를 해주고 싶은 거야. 건드려, 건드려주고 싶어 그 사람을. 그러니까 그렇게 나로 하여금 나의 그런 뭔가 desire to help people, influence, lead them into the light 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약간 또라이인 거야. 그게 돈이 안 돼요. 많은 경우. 왜? 돈이 안 되지. 내가 스스로 내 시간을 버리는 건 아니지만 뭐라 그래. 할애를 해야 되고 더 monetary compensation이 많은 거를 제쳐주고 해야 되는 거니까. 그치만 난 그걸 해. 또라이인 거지. 내가 돈 못, 못, 뭐, 지금 못 벌고 있는 데는 좀 이유가 있어요. 음. 직원 얘기하고도 연결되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은 알아. 나는 직원한테 퍼주면 퍼줬지 난 직원을 한테 뽑아먹지는 않아요. 그건 내 직원들 누가 나, 나를 거쳐간 직원도 마찬가지. 그건 다 알 거야. 그렇습니다. 어. 나는 그렇게 살 바에는 그냥 나가 뒤지, 뒤지겠어요, 저는. 그래서 내가 돈을 못 버는 걸 수도 있어. 아, 그 얘기를 하고 싶었구나, 내가. 근데요, 이 피트니스뿐만이 아니라 어떤 직원들, 아니, 사장들을 보면 굉장히 엄격하고 진짜 직원들 후드려 패는 애도 있어요. 물론 때리는 게 아니라 멘탈 엄청 후드려 패. 막 매출 압박 엄청 하고 매출 안 나오면 막 난리 나고 막 그런 사람들이 돈을 잘 벌어. 나처럼 직원하고 소통하고 직원한테 자율성을 주고 먼저 내가 펜을 내미는 거야. 네가 너 자신을 prove해야 내가 자율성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자율, 자율성을 주고 자유를 주고 자율적, 자발적으로 일할 수 있게 만들어줘 나는. 그게 내가 추구하는, 추구하고자 하는 바거든. 그래서 내가 돈을 못 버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직원이 개판을 많이 치죠, 솔직히. 내가 그 사람한테 주는 그런 자율과 그런 혜택이 어느 순간 권리가 돼버리는 거야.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뭐 그 영화에서 나오잖아. 이씨, 어? 혜택을 주니까 옌병 권리인 줄 안다고. 호의가 계속되면 eighteen 권리인 줄 알아요. 이, 이게 정말 그런 현상들이 많아요. 안타깝게도 나란 사람이 그렇게 강압적인 거를 좋아하진 않고, 내가 대기업에서도 다녀봤고 정말 여러 가지 형태의 회사에 다녀봤으니 나름 겪어본 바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진 않거든. 아까 얘기했죠? 남들로 하여금 나 딸랑딸랑 거리게 하고 싶지 않고 마음에 없는 소리 하고 하게 하고 싶지 않고 어? 재미, 재밌대가리 없는 거 나한테 자꾸 던지고, 던지게 만들고 싶지 않고, 긴장하게 만들고 싶지 않고, 긴장 때문에 창의가 없어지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대신에 원칙을 딱, 원칙을 두고 그 원칙 하에서 자율성 있게 자발적으로 창의적으로 소신껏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내 스타일이 그래. 근데 이런 애들은 돈을 못 번다? 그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야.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그래. 노동시장이 이상해졌어. 솔직히 얘기할게요. 요즘 애들이 이상해. 내가 꼰대라고 해도 돼. 근데 나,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걸? 교육을, 좌파 성향의 교육을 많이 받은 걸 수도 있겠고, 그 공산주의식의 교육을 받은 것도 영향도 있겠고, 또 요새 피씨, 피씨라고 하죠. 피씨, Political Correctness, 피씨주의적인 그런 환상, 그 이론적인 뭔가 권리, 노동자의 권리, 막 이런 앞뒤 안 재고 그냥 그, 그냥 너는 그냥 권리, 그냥 아름다운 존재야, 막 이런 뜬구름 잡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그, 그, 뭐, 이, 이 개인주의가 너무 극, 극심해지면 이제 이기주의로 변하니까 그런 추세도 있을 것이고, 전 세계적인. 어찌됐든 자유를 주면 개판을 친다는 거지. 그래서 나 같은 식으로 하면 망한다 라는 걸 내가 배웠어요. 그래서 나도 이제 사업을 더 잘하고, 왜냐면 내가 돈을 벌어야 사업을 지속할 거 아니야. 언제까지 손실만 보고 사업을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 기업의 존재 이유는 돈을 버는 거예요. 돈을 못 벌면 기업은 죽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나는 죽어야 될까? 아니지. 살려야지, 어떻게든. 그래야 직원들한테 더 혜택을 주고 복지를 줄 거 아니야? 내가 망했는데 직원들한테 지금처럼 언제까지 내가 망해가는데 복지를 주고 혜택을 주고 자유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더 이상 못하겠어, 솔직히. 우리 직원들이 이거 볼지 모르겠지만 난 너네들한테는 더 이상 못하겠어요. 왜냐면 너네들도 알, 알지, 알다시피 어, 개판 친 거 인정하시잖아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는 저 반대편 스펙트럼에 있는 그 악덕 사장들처럼 착취하고 그럴 마음은 일도 없어요. 그냥 그런 뭔가 원칙주의, 원칙, 아, 어? 하에서, 원칙 위에서 좀 자율성 있게 일하고 싶은데, 자, 제가 이제 그 얘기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제 엘지에서 아예 사내 변호사를 때려치고 나왔을 때 우리 상무님이 그때 새로운 분이셨는데 그 저 판사를 하다 나오신 분이에요. 판사를 하다가 기업, 기업으로 오신 분인데 그분이 되게 되게 전에 듣던 상무님한테 달랐어. 되게 권위적이지 않고 되게 말도 되게 이렇게 자유롭게 하길 원하시고 또 젊, 더, 더, 더 훨씬 더 젊었고. 난 그분이랑 같이 그 밥 먹고 나서 커피 마시다가 내가 막 스쿼트 가르쳐주고 그랬어. 그걸 누가 어떤 직원이 스쿼트를 막 가르쳐줘요, 상무님한테. 너무 웃기잖아. 아니, 자 허리 허리 자 쭉쭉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왜냐면 이제 누가 봐도 다 나, 날 아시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내 운동하는 거 아시니까 막 가르쳐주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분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나올 때 면담을 하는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그분이 나한테 그래. 자, 자기가 군대에 있을 때 그분이 법무관 하셨는데 뭐 아무튼 뭐 무슨 부대가 있었대. 근데 이제 사단장이 뜬 거야, 스타가. 떴는데 그 일 부대, 일 중대랑 이 중대가 있었는데 일 중대 캡틴은 일 중대 캡틴은 진짜 엄청 터는 사람이야. 엄청 strict하고 엄청 긴장감을 맨날 유지, 유지하게 만들고 막 대원들 앞에서 화내고 막 엄청 uptight tension 막 이러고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고, 이중대는 친구 같은 사람이래. 아 그래 그래 뭐 대원 뭐 무슨 뭐 저 어? 뭐 친구처럼 대한대. 그래 그렇게 하세요. 뭐 이렇게 뭐 존댓말하고. 자, 무슨 이제 사단장이 떠, 떠가지고 무슨 점수를 매겼어. 이렇게 뭐 이렇게 제식 훈련하고 뭐 이런 거 했는데 누가 더 잘했게? 맞춰보세요 여러분. 누가 더 잘했게? 일 부대야 이 부대야? 일 중대야 이 중대야? 일 중대가 압도적으로 잘했어. 근데 그게요, 그분이 얘기한 거야. 근데 그게 비단 그 군대 얘기만이 아니야. 어떤 조직에 가도 진짜 쥐잡듯이 털고 그 이 업무 하나하나를 쥐잡듯이 터는 사람들은 그 조직은 이런 성과가 훨씬 압도적으로 좋아. 그렇지 않은 친구처럼 대하고 자유를 주고 창의를 더 뭐 그거는 뭐 구글이나서나 가능한 얘기고, 구글, 페이스북 뭐 이런 you know, Silicon Valley, you know, companies에 가능한 얘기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이런 어? 아까 얘기한 요새같이 약간 그런 피씨의 사상에 젖은 그런 애들한테 교육받은 요, 요즘 애들 사회 분위기에서는 man, they fuck up. Fuck up like crazy. 그러니까 호의가 권리를 알아서 나를 착취를 하지 오히려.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나는 고민이 많아요 솔직히 요새. 아, 씨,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솔직히 너무 이제 직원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가지고요. 저는 이제 그만하고 싶을 정도야 솔직히. 나를 통해서 간 사람은 돈 많이 벌어갔죠. 어, 많이 벌어갔고 지들 말로 나한테 배운 게 많다고 하지. 그럼 나, 난 뭘 받았을까? 나는 기업의 오너로서 어, 조그만 회사지만 돈을 벌었어야 되는 소명, 어, 의무가 있어요. 근데 못 벌었어. 나는 뭐 했을까? 손실만 겁나게 하고 니네 돈 벌어줬지. 그러니까 이게 상호 윈윈이 돼야 되는데 악덕 사장 같은 새끼가 악덕 직원을 만들어서 그 악덕 직원이 어디 가가지고 어? 악덕질을 해서 기업에 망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이렇게 해? 아니면 직원들의 퀄리티가 쉐시라서 자유를 줬더니 자유, 어? 권, 호의를 줬더니 권리인 줄 알고 악용하고 개판을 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제로섬 게임이 되는 거지. 누군가는 취하고 누구는 잃어, 잃어버리는, 손실을 보는 이런 상태가 개쓰레기 같은 거죠. 왜? 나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고 직원들 앞에서 나는 직원들의 세 배를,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직원들보다 오너는 세 배를 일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그거를 관리자들한테 늘 얘기해. 관리자는 평사원보다 두 배를 일해야 되는 거고요. 오너는 그 관리자보다 세 배를 일해야 돼. 난 그렇게 생각해. 그 평사원보다는 삼, 이 곱하기 해야 되니까 육 배를 일해야 되는 거야. 여섯 배를. 그만큼 기본적으로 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살고. 직원들은 다 인정할 거야. 니네들이 나를 거쳐간, 거쳐간 애들이던 지금 있는 애들이건 그거 인정하죠. 난 니네보다 여섯 배를 일을 해요. 당연한 거야. 어, 생색내는 게 아니라. 그렇지만 난 그렇게 하고 너네들 돈 벌어주고 너네들은 내가 주는 자율과 창, 어, 자율과 그런, 어, 급여를 받고 뭘 했니? 나는 뭘 받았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참 이게 참 정근님 아, 주무시는 것 같은데 정근님은 이제 나중에 보시면 댓글 하나 달아주세요. 그래서 정근님하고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 아무튼 참, 음, 힘들어요. 네. 서글프고 현타가 많이 오고.